사자,
원숭이,
미어캣.
미어캣? 너 동물 이름 진짜 많이 안다.
<laughs>
그럼 난 낙타.
그건 아까 했잖아.
어?
내가 대신 말해줄까? 난 벌써 3개나 생각했는데.
안 돼. 내가 생각할 거야. 뭐가 있을까?
빨리!
뭐가 있을까? 에이, 브루니, 네가 이겼다. 이젠 정말 생각이 안 나. 얘가 어디 간 거지?
풍선아, 거기서! 놓쳐버렸네. 형! 맥스 형!
정말 그런 아이를 못 봤다고요?
못 봤다니까.
어딜 간 거지? 방금 전까지 내 옆에 있었는데. 아, 혹시 집으로 다시 갔나? 브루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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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면 대답을 해봐!
맥스!
브루노, 여긴 어쩐 일이야?
아무래도 브루니가 걱정돼서 잠깐 와봤어. 브루니는 어딨어? 숨바꼭질이라도 하는 중이야? 아, 내가 찾아볼게. 어디 숨을지 다 알거든. 브루니, 너 어디 있는지 다 알아.
브루니는 여기 없어.
어? 그럼 어디 있는데?
그러니까 브루니랑 헤어진 게 1시간 정도 됐단 얘기지?
시간이 꽤 흘렀으니까 범위를 넓혀서 찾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응, 로이는 계곡을 따라 찾아줘. 난 길 위쪽을 살펴볼게. 엠버는 마을을 맡아주고.
알았어.
너희는 여기서 브루니를 기다려. 혹시 이 자리로 다시 올지도 모르니까.
알았어.
그럼 모두 서두르자.
응. 자, 자세히 보고 혹시라도 만나게 되면 본부에 알려줘.
알았어.
얘들아, 혹시 이런 애 본 적 있니?
아니요, 엠버 언니.
그래? 알았어. 고마워.
브루니! 브루니!
폴리!
얘들아!
상황이 어때?
본부에서도 헬리에게서도 별다른 소식은 없어. 큰일이야. 날도 어두운데.
브루니라고? 어? 내가 본 게 브루니였나?
타이탄!
어? 얘들아, 마침 잘 만났다. 혹시 이 아이가 브루너 동생이야?
응, 브루니를 봤어?
그게 조금 전에 브루너가 부엉이 숲으로 들어가는 걸 봤거든. 아주 멀리서 봐서 브루너라고 생각했지. 그런데 브루니가 아닐까 해서.
타이탄이 본 게 브루니가 맞는 것 같아.
응, 내 생각도 그래.
지금쯤 숲을 헤매고 있을지도 모르겠어.
헬리?
폴리!
브루니가 부엉이 숲에 있는 것 같아. 우리도 뒤따라 갈 테니까 먼저 가서 숲을 수색해줘.
알았어!
형아! 형아! 구조본부에 가려면 어디로 가야 되지? 무서워. 형아! 형아!
브루니! 브루니 어딨니? 어? 저게 뭐지?
브루니! 브루니!
폴리, 브루니의 바퀴 자국을 발견했어. 위치를 전송할 테니까 어서 이리로 와줘.
알았어. 모두 서두르자. 응.
브루니! 브루니! 브루니 어딨어? 브루니!
누구세요?
어? 브루니!
헬리 형!
아유, 찾았다. 무서웠지? 어서 나와.
헬리!
어? 여기야! 여기! 브루니가 여기 있어!
무사해서 다행이야, 브루니.
집에 가고 싶어요.
떨려! 빨리 열어봐!
아, 그럼 반으로 쪼갠다. 우와, 스푸키, 너 진짜 좋겠다. 서쪽으로 가면 멋진 행운이 기다린다고 쓰여 있는데.
이야, 나에게 행운이 기다린다니 신난다.
그럼 이제 서쪽을 향해 출발하자. 내가 행운을 찾아줄게.
네가 왜? 이건 내 행운이지 네 행운은 아니잖아.
<laughs> 오늘 내 행운의 쿠키엔 친구를 돕게 되면 큰 행운이 올 거라고 써 있었거든. 그러니까 너의 행운이 곧 나의 행운이라는 거지.
아, 그래서 아까 클리니를 도와준 거구나.
당연하지. 그러니까 서쪽으로 같이 가는 거야.
좋아. 도대체 뭘까? 뭐길래 멋진 행운이라고 했을까?
엄청난 보물이 있을지도 모르지. 아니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타이어 같은 거?
그랬으면 좋겠다. 리프티, 내 머리 위에 뭔가 떨어졌어. 설마 벌써 행운이 나한테 온 거야?
잠깐. 으유, 그거 새똥인데.
새똥?
냄새.
얘들아.
어?
폴리!
안녕.
다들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우린 행운을 찾아서 서쪽으로 가던 중이야.
너희들 혹시 행운의 쿠키 이야기를 하는 거니?
맞아. 그런데 행운은커녕 머리에 새똥만 맞았지 뭐야.
뭐? 새똥이라고? <laughs> 아, 미안, 미안. 이제 행운의 쿠키가 틀렸다는 걸 알았을 테니까 그만 집으로 돌아가도록 해. 그럼 난 순찰을 다녀와야 해서 이만 가볼게. 조심해서 들어가.
잘 가, 폴리.
폴리 말대로 그냥 집으로 갈 걸 그랬잖아. 아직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고 있다고.
하지만 우린 아직 서쪽 끝까지 가보지도 않았잖아. 폴리 말만 믿고 행운을 포기할 순 없다고. 정말 행운이 있다면 얼마나 아깝겠어.
그런가?
어? 저것 봐, 스푸키! 저기 왜 저런 게 놓여있지? 혹시 행운인가? 자, 뭔가 있다. 으아, 벌집이다! 스푸키 살려! 리프티도 살려!
도대체 얼마나 더 서쪽으로 가야 하는 거야? 나 힘들어.
힘내. 거의 다 왔어. 저기, 저 너머가 바로 서쪽 끝이야.
뭐? 저길 지나가자고? 이거 흔들려!
침착해! 네가 그러니까 나까지 흔들리잖아!
내가 흔드는 게 아니라고! 엄청 흔들린다니까!
거의 다 왔으니까 빨리 오기나 해.
나 이제 정말 돌아갈래! 스푸키 살려!
스푸키! 스푸키!
리프티, 나 여기 있어!
스푸키!
살려줘요!
어? 이게 어디서 나는 소리지? 헉, 세상에! 스푸키와 리프티잖아!
이제 안심해, 스푸키. 안전하게 구조해줄게. 리프티도 조금만 힘내. 금방 데려가줄게.
걱정 마. 빨리 스푸키부터 구해줘.
됐어, 헬리. 스푸키를 부탁해.
알았어. 폴리, 나 떨어질 것 같아.
리프티!
우와, 이게 다 뭐야? <laughs> 우와, 진짜 꿀맛이잖아.
그런데 이 채소랑 과일은 다 어디서 난 거야?
순찰 중에 트레키 농사일을 좀 거들어줬거든. 이건 그 답례품이고.
그랬구나. 힘들진 않았어?
좀 힘들긴 했지만 진짜 보람 있었어. 정말 특별한 경험이었지.
어? 바로 그거야! 일일 농장 체험!
일일 농장 체험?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그게 아까 우연히 스쿨비의 고민을 듣게 됐는데 이번 주말에 아이들을 멋진 곳에 데려다 주겠다고 약속을 했거든. 혹시 아이들에게 특별한 경험이 될 만한 거 뭐 없을까? 그래서 나도 생각해보겠다고 했지만 마땅히 떠오르는 게 없었거든.
그런 거라면 트레키의 농장 체험만 한 게 없을 것 같은데?
그렇지? 좋은 생각인 것 같지?
응, 좋은 생각인 것 같아.
그럼 내가 이따가 들러서 트레키한테 물어보고 올게.
뭐? 농장 체험을 하고 싶다고?
응, 스쿨비랑 아이들이 하루 동안 너의 농장에서 농장 일을 경험해보는 거야. 농작물을 어떻게 키우는지랑 또 거기에 얼마나 큰 정성이 들어가는지도 배우는 거지. 어때? 네 생각은?
글쎄, 아이들이 이런 곳에 오는 걸 좋아할까?
당연하지. 이건 정말 특별한 경험이라고.
그럼 내가 뭘 준비하면 되는데?
준비할 건 아무것도 없어. 그냥 하던 대로 하면 돼.
그래도 우리 집에 손님이 온다는 얘긴데 그냥 평소처럼 해도 될까?
트레키! 좋은 아침이야!
스쿨비 안녕?
아, 잘 만났다, 트레키. 우리를 농장에 초대해주다니 정말 고마워. 사실 이번 주말에 아이들과 뭘 해야 할지 엄청 고민했다고. 내가 정말 특별한 경험을 하게 해주겠다고 약속을 해버렸거든.
그래.
그런데 이렇게 농장 체험을 하게 되다니 말이야.
하지만 생각만큼 특별한 건 없을 텐데.
<laughs> 아니야, 특별할 거야. 무조건 멋질 거라고. 모처럼 아이들이 잔뜩 기대하고 있으니까 잘 부탁할게.
잔뜩 기대하고 있다고?
와, 이렇게 보잘것없는데 와서 실망만 하면 어떡하지? 안 되겠어. 뭐라도 준비해야지. 생각을 해보자. 아, 그래! 일단 이걸 치우고 이렇게 쉴 자리를 마련하는 거야. 어우, 뜨거워. 자, 이렇게 하면 햇볕도 피할 수 있겠지? 뭔가 더 필요한 건 없을까? 맞았어! 바로 꽃이야! 이 들꽃을 갖다 놓으면 우리 마당을 멋지게 채워주겠지? 자, 뿌리가 엄청 깊은 모양이.
트래키! 트래키! 자, 어? 농장이 왜 이러지?
도와줘!
어? 트래키? 어, 세상에! 트래키!
헬리, 도와줘!
폴리, 이제 빼내도 돼.
좋아, 시작하자, 로이.
응.
아, 살았다. 고마워, 얘들아.
천만에 이만하길 다행이야.
이만하길 다행이야.
어, 마린 형이다. 마린 형을 몰래 따라갈 방법이 없을까?
리프티, 여기 있는 상자는 마린이 싣고 갈 거니까 저쪽에 있는 짐들만 마저 정리하면 된단다.
어? 네. 오호, 바로 저거야. 자, 레티, 이따가 저 큰 상자 좀 마린한테 실어줄래?
걱정 마. 시시의 짐만 싣고 나면 바로 옮길게.
고마워. 그럼 수고해.
참, 마린, 이번엔 아주 멀리까지 다녀온다지?
날씨가 좋지 않아서 걱정이야.
그러게, 날씨가 더 나빠지면 안 될 텐데. 바다 날씨는 워낙 예측하기 어려워서 말이야.
다 됐어, 시시.
고마워.
이제 마린 짐을 실어볼까? 영채. 다 됐어, 마린.
고마워, 레티. 그럼 난 가볼게. 다음에 봐.
안녕, 마린.
안녕, 마린.
<laughs> 성공했어! 이제 진짜 모험이 시작되는 거야!
날씨가 심상치 않은데 빨리 이곳을 벗어나는 게 좋겠어.
이제 마을이 완전히 안 보이네. 이 정도 왔으면 날 돌려보내지 못할 거야.
어? 무슨 소리지?
살겠다.
거기 누구 있니?
마린 형, 저예요. 로디.
맙소사, 네가 어떻게 여기에 있는 거야?
<laughs> 바다 여행을 하고 싶어서 형 몰래 따라왔어요. 저 함께 가도 되죠?
아, 그건 안 돼. 내 갑판은 그렇게 안전하지 않다고.
제발 절 데려가 주세요. 저 구명조끼도 입었다고요.
그래도 안 돼. 당장 돌아가야겠다. 꽉 잡아.
형, 제발요. 형!
야!
무서워요, 형.
조금만 참아. 거의 다 왔어. 야, 조심해, 로디!
로디 살려!
야, 로디!
야!
어? 얘들아, 이쪽이야! 마린!
모두 마린을 붙잡아! 폴리! 마린, 로디는? 파도가 덮쳐서 서쪽으로 휩쓸려갔어. 뭐? 로이, 엠버, 내가 헬리와 함께 로디를 찾을게. 마린을 부탁해. 알았어.
알았어. 살려주세요. 저 여기 있어요. 저 여기 있다고요. 어떻게 여기 있는 걸 알려야 되는데. 맞아, 위험에 처하면 호루라기를 불라고 했지.
헬리, 상황이 어때?
안개가 심해서 잘 보이지 않아. 잠깐, 이 소리는
호루라기 소리야.
소리가 나는 쪽을 찾아볼게. 도와줘요! 찾았어, 폴리! 날 따라와!
응.
로디! 헬리야!
헬리, 서둘러!
자, 이제 괜찮아, 로디. 살았다. 됐어, 폴리.
좋아, 이제 항구로 가자.
그런데 마린 형은요?
마린은 무사해.
다행이다.